다윗의 거짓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다윗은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시련을 겪었지만 지금의 이 시련은 이전과는 또 다른 차원의 시련이 시작되게 된 것이죠. 이전의 시련은 다윗에게는 견디기 어려울 만큼의 이 시간들을 이제 견뎌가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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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고, 진짜 내 앞에 과연 이 시련을 이겨낼 수 있을까 싶을 만큼 막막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에게 주어진 이러한 고통이 다윗을 더 순수하게 할 것이고 더 진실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삶에서 만나는 일은 어느 것 하나 헛된 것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든 일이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는가 싶을 만큼 어려운 상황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 안에서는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빚어가시고 또 만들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되는 것이죠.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안에서 고난이 복으로 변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맹자 고자장이라는 그 곳에 이러한 글귀가 있습니다. 하늘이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 할 때는 다섯 가지 역경과 시련을 준다. 먼저는 그 마음을 괴롭게 하고 그리고 몸을 고달프게 하며 굶주림의 고통과 처지를 불행하게 하고 일마다 실패를 거듭하게 한다. 그러면서 그 이유는 그의 마음을 흔들어 참을성을 기르게 하기 위함이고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어떠한 일도 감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다섯 가지 시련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이 고대의 현인들은 큰 일을 감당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큰 일을 감당하는가 살펴보았더니 이러한 시간들을 잘 지나감으로 인해서 그들이 누군가를 도울 수 있고 누군가를 세울 수 있는 사람으로 선 것을 이제 알게 된 것이죠. 큰 일을 한다는 것은 어떤 위치에 올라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플랜을 짜서 어느 단계에 어디까지 올라가고 내년에는 또 어디까지 진급을 하고 이렇게 올라갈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목표를 세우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위치에 걸맞는 것을 감당할 때만, 그것을 감당해야만 그것이 위대한 사람으로서의 그 삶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고통의 시간을 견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고통을 견디지 않은 사람은 그 주어지는 사람들을 다 감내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통을 감내한 사람들이야말로 마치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래서 큰 일을 맡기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되는 것이죠. 나 한 사람만 생각하며 살아간다고 하면 여러분 무슨 고통이 필요로 하겠습니까? 나 한 사람 잘 먹고 잘 살다가 천국 가는 정도가 된다면 오늘 나 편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누군가를 도와야 하고 누군가를 살려야 하는 사람이 되려면 이 고난의 시간을 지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우자를 살리든 자녀를 살리든 내 가족이나 이웃을 살리든 내 소망만 가지고는 살릴 수가 없습니다. 내 자녀 잘 되게 하고 싶은데 여러분 소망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안 되는 일들이 많죠. 여러분 그때 고난을 통과한 사람들이 내 자녀를 살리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다윗은 바로 그 풀무불 가운데 들어선 것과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잘 견뎌야 합니다. 견디는 견디면서 다윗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큰 사람으로 빚어지는 능력으로 삼아가야 하는 것이죠. 견뎌서 배우고 익히고 단단해져야 합니다. 나 한 사람 살면 문제없지만 그래야 다른 사람 살릴 수 있고, 그래야 다른 사람 도울 수 있고, 그래야 복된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한평생 똑같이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귀하고 복된 삶이겠습니까? 오늘 먼저 다윗은 놉에 있는 성전으로 도망을 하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보시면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선택은 언제나 그랬듯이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찾는 이러한 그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비중은 하나님이셨던 거죠. 사람들은 나를 돕지 못해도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지 않겠는가, 이런 그 마음이 다윗의 어린 시절에서부터 이건 신앙관입니다. 그의 신앙 고백. 물론 신앙 고백과 인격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인격이 이제 따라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에게 있어서의 이 신앙 고백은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도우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이죠.
다윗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게 된 것이죠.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제사장은 도와주지 않겠는가? 내가 이렇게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마지막에 믿을 수 있는 한 사람은 제사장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놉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가게 된 겁니다. 사람은 사람의 진심을 알지 못해주고 자기 형편 때문에 도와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무죄한 자가 결코 피 흘리지 않도록 도우실 것이다. 이것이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었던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그 무죄한 자가 피를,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시겠다고 하신 대표적인 제도가 도피성 제도입니다. 도피성 제도는 누명을 쓴 사람이나 의도하지 않은 죄를 지은 사람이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사람에게 위협당할 때 도피성 가서 제단뿔을 딱 붙잡는 순간 일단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호의 제도로서 도피성을 두신 것이죠. 다윗은 그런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성소가 있었던 그곳을 가서 아히멜렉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무고하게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곳, 그곳이 성소인 것이죠. 이것이 율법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무고하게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게 해라. 이것이 율법의, 하나님의 법의 정신인 것이죠. 사람들은 종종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이 율법을 억누르고 제한하는 구시대적인 것쯤으로 여기는 이 분들이 있죠. 삼천오백 년 전이나 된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거를 오늘날 삼천오백 년이 지난 이 과학과 이 현대사회에서, 과학이 발전한 현대사회에서 여러분 그걸 지켜야 되느냐, 이러한 의구심을 표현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가장 연약한 사람까지 보호하시는 법칙이 하나님의 이 법인 것이죠. 하나님의 법은 억울한 사람이 있지 않도록, 조금 어떤 사람들이 조금 자기를 자제해야 되고 그렇다 할지라도 억울한 사람 있으면 안 되고 가장 약한 사람들 보호해야 되고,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 가지고 있는 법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사랑하고 그것을 충실히 지켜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법의 보호를 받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고, 그런 공동체가 복된 공동체가 되고, 그런 사회가 복된 사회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 우리에게 그거 하라고, 빛과 소금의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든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라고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생명처럼 귀히 여기며 세상의 어두워짐을 막아서고 세상의 썩어짐을 막아서는 우리 성도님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다윗의 거짓말입니다. 다윗은 잠시 숨을 돌리고 도움을 얻을 요량으로 놉이라는 지역의 성소를 찾은 것인데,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보고 직감적으로 어떤 것을 느끼게 되었다는 겁니다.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아멘. 아히멜렉이 다윗을 보는 순간 한 가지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다 그랬는데 떨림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 아히멜렉은 이 다윗을 보고 뭔가 이렇게 뭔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알았다는 거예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잘못되고 있구나 이런 마음이 있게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시는데 믿음의 백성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영적 분별력을 주십니다. 어, 영적 분별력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가 분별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인데 그냥 평상시인데 막 마음이 불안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보호하는 기도를 하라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강력히 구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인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미리 알게 하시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대비하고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성경에 보게 되면 엘리야 선, 엘리사 선지자가 아람 군대가 매복하는 것을 미리 알고 이스라엘 왕을 도왔던 일들이나, 이사야 선지자나 예레미야 선지자가 다가오는 민족의 멸망을 미리 알고 회개를 촉구하면서 탄식하며 기도했던 것들도 영적 분별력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히멜렉이 다윗을 보는 순간 평소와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평안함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요동치는 상황에서도 평안함인데, 상황은 그냥 일반적인 상황인데 마음에 평안함이 없고 떨림이 있게 되었다는 거죠. 어, 그랬, 그랬, 그랬을 때 이 다윗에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당당하게 물었어야 하는데 아히멜렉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예, 떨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의뢰하고 담대했어야 되는데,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사나 죽으나 주의 것 아니냐. 우리가 한평생 살아가는 건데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고, 뭐 살아도 하나님의 뜻이고 죽어도 하나님의 뜻이고, 담대함이 있어야 아히멜렉이 이것을 돌파하게 되는데, 아히멜렉이 먼저 떨었다는 거예요. 먼저. 아히멜렉이 떠니까 다윗도 뭔가 이제 낌새가 이제 이상한 거죠. 그래서 아히멜렉을 수상히 여긴 다윗이 이제 아히멜렉의 질문에 거짓으로 이제 둘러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리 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느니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아멘.
아멘.
다윗의 입장에서는 아히멜렉이 떠는 모습을 보고 아, 무슨 일을 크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대로 낱낱이 이야기를 하면 설명이 길어야 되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떨면서 지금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해서, 왕이 나를 죽이려고 해서 내가 여차저차해서 지금 도망을 치는 상황이니까 나를 좀 이해해 주시오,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다윗의 입장에서는 뭐 굳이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겠는가, 구차하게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둘러대기 시작한 거죠. 어, 둘러대면서 상황을 쉽게 넘어가려고 의도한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냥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떠니까 이야기를 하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이 절에 읽었던 말씀대로 사울 왕이 명령을 하나 내렸는데 아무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고 비밀리에 그것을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그 길로 가는 길이고, 지금 다른 다섯 다른 사람들도 그곳에서 모이기로 했다. 나만 지금 지금 각각 모이는 거니까 가다가 제사장 잠깐 뵙고 가려고 들린 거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거죠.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이런 일들이 종종 있게 됩니다. 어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했던 일도 안 했다고 하고 안 했던 일도 했다고 하고 이러면서 이제 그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그런 일들이 있죠. 성경에도 보게 되면은 이런 예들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 바로 왕이 태어난 모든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게 되죠. 어, 가만히 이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빠르게 번성해 갑니다. 애굽을 저 아이들이 다 크고 나면 애굽의 위협이 될 것 같아서 바로 왕이 태어난 아이들, 남자아이들이면 다 죽이라고 산파에게 명령을 내리게 되죠.
그런데 십브라와 부아라는 히브리 산파는 그 명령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왜 죽이라고 했는데 남자아이들이 줄어들지 않냐 이렇게 애굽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 십브라와 부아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자기들이 도착하기 전에 히브리 산모들이 다 아기를 낳아서 애를 안고 있는데 어떻게 뺏어서 죽입니까? 그렇게는 그렇게 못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어, 또 성경에 보게 되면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온 정탐꾼이 있었는데 라합의 집에 들어오게 되죠. 이 사람이 이 라합이 이, 이 두 사람을 숨겨주고 뒤쫓아온 이 여리고성의 이 군사들에게 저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것을 내가 얼추 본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함으로 인해서 정탐꾼 두 사람을 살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율법에서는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바로의 바로왕의 잔혹한 명령 앞에 순순히 따르게 되면 무고한 생명을 죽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십브라와 이 부아는 그 말에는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아무리 왕이 명령을 하고 왕이 지시를 했다고 할지라도 내가 거짓으로 둘러대는 한이 있어도 그것은 생명과 관련이 돼 있고 무고한 사람들에 대해서 더 이거는 들을 수 없는 명령 아니에요. 부당한 명령이죠. 절대로 들어서는 안 되는 그런 명령이었기 때문에 듣지 못합니다. 이렇게 한 겁니다. 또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왔던 정탐꾼에게 거짓을 말한 것도 타락하고 썩은 권력의 위협 앞에 순순히 굴복할 수 있는가? 권력이 타락했는데 여리고성에 더 이상 소망이 없는데 이 타락한 권력에 순응하면서 독재자가 얘기하면 독재자 말 그대로 따라야 되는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설령 그것이 거짓일지라도 나는 그렇게 못한다, 저쪽으로 갔다, 이렇게 이제 둘러대게 된 것이죠. 그러나 지금 다윗의 이러한 말들은 앞선 예와는 다른 겁니다. 다윗은 지금 습관처럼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어서 적당히 둘러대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생명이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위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한다고 밀고를 해가지고 제사장이 다윗을 해코지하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윗은 그냥 둘러대는 말로 거짓을 말하게 된 겁니다. 의식적으로 속여서 무엇을 빼앗아야겠다는 의도적 거짓말도 아니었고 그냥 둘러대는 거짓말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거짓말은 당장 무슨 피해가 주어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이후에 보게 되면은 너무나도 큰 비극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후에 보게 되면은 사울이 이제 다윗이 도망쳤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다윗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어디로 갔는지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마침 이 놉 성읍에 다윗의, 아니, 사울 왕의 신하 중에 아주 간교한 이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실력은 출중한데 이 그 성품은 간교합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냥 그 사람을 써요. 잘못된 거죠. 간교한 사람을 이제 씁니다. 썼는데 이 도엑이 마침 그 사, 다윗이 이 아히멜렉 제사장을 만나는 그 자리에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결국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울 왕이 군대를 놉성으로 보내게 되고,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성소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제사장 여든다섯 명과 그리고 그들의 모든 자녀들, 심지어 젖 먹이는 아이들까지 다 그 놉에 살아가고 있었던 제사장들과 그 가족들을 죽이는, 멸절시키는, 민족이 민족을 그렇게 아주 잔혹하게 죽이는 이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피해주지 않는 거짓말이나 또한 의도치 않은 작은 거짓말로 시작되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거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으면은 여러분, 그것은 의도적인 거짓말이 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돌이킬 수 없는 고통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피해주지 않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의도한 게 아닙니다. 그냥, 그냥 이 상황 그냥 넘어가려고. 에이, 이거 뭐 그렇게 자세하게 알면 뭐해. 그냥 대충 거짓으로 덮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 태도, 거짓말이라는 어떤 그 결과물보다 다윗에게 있었던 이 잘못된 태도, 거짓으로 그 상황을 그냥 모면하고 넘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넘, 이 상황만 넘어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다윗의 이 태도는 여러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의도적 거짓말이 되고 그 의도적 거짓말 때문에 감당할 수 없는 정말 후회 막급한 일들이 이제 다윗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다윗은 처음에 떨며 다가온 아히멜렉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의도한 거짓말이 분명히 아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나중에 보게 되면은요, 의도하지 않은 거짓말인데 이 거짓말이 의도된 거짓말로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과 팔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이제 요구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거짓으로 위기를 모면하고 났으니까 이제 떡을 달라고 해요. 떡이 없으니까 제사장들만 먹는 떡을 먹기는 먹지만 자기의 이익을 이제 취하기 시작하죠. 팔 절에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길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아멘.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면 여기 당신의 수중에 칼이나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해서 내가 칼과 무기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짓말이죠. 에, 내가 급해가지고 칼과 창이 없는데 칼과 창을 좀 다, 다 주십시오. 있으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 다윗은 도망치는 길에 식량과 무기를 얻게 되는 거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무고한 사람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왜? 식량을 제공하고 무기를 제공했기 때문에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아히멜렉이 몰리게 되고, 아히멜렉뿐만 아니라 놉에 있는 사람들이 다 다윗과 공모한 사람으로 되어져서 그 누명을 풀어내지 못하고 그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놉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될 때 그 틈바구니 속에서 아히멜렉의 아들이었던 아비아달이라는, 나중에 제사장이 되는 이 아비엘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겨우 목숨을 부지합니다. 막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고 도엑이 막 난도질을 하면서 어린 아이부터 모든 사람들을 막 죽이고 그 혼란한 그 틈에 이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겨우 빠져나옵니다. 겨우. 겨우 빠져나와가지고 다윗이 있는 곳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우리 노비라는 성읍에 왔다가 간 후에 사울이 와가지고 온 성에 있는 사람들, 그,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잔혹하게 살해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그때 내 아버지의 집의 모든 사람을 죽인 것이 내 탓이라고 시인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아멘. 보시면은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도엑이 있었던 걸 다윗이 봤어요. 아, 이 내가 하는 거짓말이, 이 지금 상황을 넘기려고 하는 이 거짓말이 도엑으로 인해서 무슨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구나라고 성령께서 알게 하신 거예요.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마음이 편치 않았는데 이 상황을 넘겨야 하고 떡도 얻고 무기도 얻을 수 있으면 좋으니까 떡도 얻고 무기를 얻을 요량으로 이왕 했던 거짓말 그냥 계속 거짓말한 거예요.
그런데 도엑이 그것을 보았고 식량을 제공하고 무기를 제공한 제사장 그룹이 반역의 그룹에 동참했다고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해명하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몰랐던 게 아니에요. 마음속에 이 말 하면은 안 되는데, 지금 더 가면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마음을 정리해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그 마음은요, 정리되지를 못해요. 지금 다윗이 탄식을 하고 애통하고 했지만 나중에 보게 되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도 어떻게 합니까? 거짓으로 둘러대게 돼요. 그 끝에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그런 그 위기를 맞이하면서 다윗이 몸부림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던 게 뭐냐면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위기 모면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 피해 없다고 그냥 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이런 내 마음 벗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작은 거짓도 여러분 내버려두면 큰 위협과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마귀는 처음에 작게 시도합니다. 작게 죄지라고 해요. 마귀가 처음부터 큰 죄지라고 하지 않습니다. 작은 거짓말부터 하라고 하죠. 거짓말을 거짓말로 덮고 거짓말을 했는데 되네, 더 큰 거짓말, 또 거짓말, 결국에 가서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하는 것이 마귀의 그 속삭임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당연히 거짓을 멀리하는 태도를 가져야 되는 거죠. 할 수 있거든 정직하고 진실하려고 하는 마음의 태도와 자세가 필요로 합니다. 거짓을 용납하고 그냥 거짓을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을 치고 어떻게 해서든 정직을 선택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그것이 삶의 능력이 되는 것이죠. 다윗이 도망길에서 첫 번째 얻었던 교훈, 어떤 상황 속에서도 거짓을 합리화할 수 없다는 것을 그가 배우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언제나 정직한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우리 속사람 가운데서 우리를 복된 걸음으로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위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새가 올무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안에서 이 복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